이렇게 평상시엔 닫혀 있다가요, 물류 하역 작업, 상차 작업할 때 이제 사용자가 편하게 한 손으로 쭉 올려서 이 집게 구조에 끼워 넣으시고 뒤로 젖히시면 됩니다. 공간 확보에 굉장히 유리한 제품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쪽도 마찬가지로 열어서 끼워 넣고 돌리고, 닫을 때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다시 돌려서 이런 식으로 끼워 넣으시면 됩니다. 아, 여기 하단부 같은 경우에는 이 고정 구멍이 있어서 예, 고정이 탄탄하게 잘 되라고 고정 구멍이 있어요. 이렇게. 아, 재질은 에스에스 사백이고요. 요, 요 같은 경우에는 뼈 고, 뼈 구조는, 그 다음에 요 와이어는 스테인리스로 제작해서 냉동 창고에 들어가도 전혀 이상이 없는 와이어입니다. 그래서 냉동 창고에도 많이 사용을 하시고 있고요. 예. 한진 물류센터에 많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빙그레, 그 다음에 대상, 그 다음에 대한통운, 이제 여러 회사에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예. 아무래도 작업성이 훨씬 네. 편리해지죠. 요즘에 중대재해처벌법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부랴부랴 설치하는 회사도 많고요. 인제, 인제서야. 이제 그런 점에서 저희 거가 이제 새로 세팅하는 물류장이나 그런 데 설치하면은 굉장히 스무스하게 이제 작업자들이 활용성이 좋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. 신제품은, 저희 회사 신제품 같은 경우에는 무빙 포터, 사용자의 이제 허리에 부담을 주지 않는 그런 아이템을 개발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저희 도크 안전난간 겨-, 같은 경우에는 외형적으로는 크게 변함이 없을지 모르는데 저희가 이제 추가적으로 더 튼튼하게 만들려고 많이 고려를 하고 있어요. 여러 가지 면에서 이런 나사 부분 더 튼튼하게 하거나 이제 뭐 바닥 부분 어떻게 할까 많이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. 보이진 않더라도 이제 성능에 좀 더 초점을 두고 이제 개발을 하고 있어요. 조금 조금씩 업그레이드 해나가는 거죠. 예.